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택의 여왕 스텝하니 인사드립니다. 오늘 스테파니의 선택은 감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자고 난 이부자리 있잖아요. 내가 굉장히 숙면을 잘 취하고 나를 잘 잠을 잘 수 있게 배려해준 그 이불에게 베개야 고마워, 이불아 고마워, 요야 고마워, 이렇게 저는 침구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제 포트에다가 물을 끓여서 따끈하게 머그잔에다가 물을 한 컵을 몸속에다가 천천히 음미하면서 넣어줘요. 혈관 속에 있는 찌꺼기들을 배출시키기 위한 거죠. 그 물을 마셔주면서 핸드폰을 열고 거기서 앱에서 그 묵주 기도를 틀어요. 그래서 묵주 기도를 올립니다. 이것이 제가 일어나서 하는 세 가지 선택입니다. 감사 인사를 나눴죠. 건강을 챙겼죠. 혈관 청소, 기도를 올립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해서 아침을 굉장히 새털처럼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제가, 어, 오늘은 좀 꽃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다 꽃 좋아하시죠? 근데 저는 그렇게 꽃을 좋아하지 않았었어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 저는 꽃이 사서 시드는 게 참 싫었었어요. 그래서 시든 것까지는 좋은데 그거를 처리하는 게 제 손으로 버려야 된다는 게 저는 참 싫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꽃이 오래되면은 그 물속에서 또 냄새가 나요. 그런 것들도 제가 그 아름다움과 너무 상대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내 손으로 처리하는 게 참 싫었어요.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제가 선물을 해야 할 때는 골라서 사지만 제 돈으로 제가 집에다 놓기 위해서 꽃을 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꽃을, 어, 제가 굉장히 눈여겨보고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서초동에 가면 대법원 청사가 있어요. 그 밑에 담장 밑에 보면 들꽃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저도 우연히 보게 된 건데 그 거기에 있는 들꽃들을 쭉 보, 보면은요, 양쪽에 있는데 정말 하나하나가 뭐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너무 예뻐요. 제가 그래서 카메라에 다 담아서 지금도 갖고 있는데 컬러부터 시작해갖고 디자인도 걔네들의 어떤 모양도 정말 아름답고 곱습니다. 야생에서 사는 그 야생화들을 보면서 저는 생각나는 글귀가 하나 있어요. 시 구절인데요. 홀로 세상에 왔다가 아무도 모르게 가는 것이, 홀로 가는 것이 꽃이랍니다. 그 구절을 제가 읽을 때마다 사람과 꽃과 굉장히 삶이 닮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야생에서 자라는 그 야생화들을 보면은요, 정말 강인해요. 전 너무 신기한 게 비가 오고 바람 불고 눈보라가 쳐도 저는 들꽃들이 꺾이거나 뽑혀 있는 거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아이들은 늘 그곳에서 말없이 그냥 살아요. 근데 잘 견뎌요. 들꽃들은 이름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몰라도 그냥 꽃은 꽃대로 너무 아름답고 귀한 거예요. 한번 기회가 되면 거기 한번 청사 앞에 한번 나가보실게요. 정말 꽃들 예쁩니다. 그렇게 귀한 꽃들처럼 우리 인간도 엄마의 자궁을 통해서 이곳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탄생은 축복인 것 같아요. 삶은 신비입니다. 우리는 정말 행복하기 위해서 이곳에 온 것 같아요. 우리는 행복을 누려야 할 특권을 타고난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행복을 찾기 때문에 내 안에 있다는 걸 모를 뿐이죠. 행과 불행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면 불행인 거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제 입에 어, 불행을 선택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입 밖으로 내면은 그게 현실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좀 일찍부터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들꽃처럼 야생화처럼 정말 때로는 영롱하게 때로는 강인하게 양면성을 가지고 양날개를 사용하면서 저는 정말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정말 잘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제 삶을 되돌아보면 저는 너무도 감사투성이, 행복투성이었어요, 정말. 그랬기 때문에 저는 아, 이 감사를 어떻게 내가 되돌려야 될까? 어떤 방법으로? 자, 그러면 감사를 선택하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내가 노력봉사를 할 수가 있어요. 자원봉사죠. 그 다음에 기부. 이것도 저것도 시간도 없고 내가 건강하지도 못해. 그러면 돈으로 기부를 할 수도 있잖아요. 기부처에다가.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게, 내가 정말 영원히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건 뭘까? 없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십 년 전에 제가 소속됐던 성당에, 성당 교구처에 있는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장기 기증 신청을 받으러 나왔어요. 그때 제가 내가 할 수 있는 건 저거야. 신청서를 써서 서면으로 제출을 했어요.
근데 사실 걱정은 됐어요. 쓰기 전에 잠시. 그거는 어떤 이유였냐 하면요. 사람이 어, 살다가 사망을 했을 때 뭔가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절차가 있잖아요. 화장도 하고 뭐 장례도 치르고 이래야 되는데, 저 장기를 기증을 하면 내 몸에서 그거를 데려가는 그 과정에서 뭔가 복잡하진 않을까? 그리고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자녀들이 두 번 상처를 입는 건 아닐까? 두 번 마음을 아파하는 건 아닐까? 두 번 슬퍼하는 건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이 잠깐 들면서 굉장히 염려가 되더라고요. 이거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잠깐 한 오 분 동안 하다가 그거는 제가 염려할 일이 아니었고, 모든 시스템들이 있는 그 기관을 믿고 기증센터를 믿어야지 제가 거기까지는 걱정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십 년이 된 거라 다시 한번 확인은 해봐야 돼요. 그런데 제 마음은 그때보다 더 강해졌어요. 그때 그렇게 하고 지금 뭔가 서류상으로 아직 미비하다 하더라도 저는 다시 그 절차를 밟아서 쓸 어떤 그 의지가 강합니다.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는 거 하나는 뭘까요? 우리는 언젠가는 다 죽음을 맞이한다는 거와 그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것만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엄마의 자궁을 내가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오는 시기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내가 되돌아가는 시간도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살아오면서 들꽃처럼 야생화처럼 견뎌내는 힘은 어쩌면 꽃보다 더 강인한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삶과 죽음을 뺀 이 나머지 삶을 살아가면서 내게 아닌 걸 사용하다가 다시 되돌리고 제자리에 놓고 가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누군가 어떤 생명을 살리는데 아홉 명의 생명을 살린다고 합니다. 균형과 조화로 이루어진 아름다움이 삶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아름답게 살고 조화롭게 살고 정말 그 아름다운 삶을 귀한 내 몸에 있었던 것을 다시 아름답게 마지막에 영원한 선물을 누군가에게 줄 수 있고 누군가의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저는 그 장기 기증 서약서를 쓰고 저는 그때부터 책임감이 더 강해졌어요. 그건 뭐냐면, 아, 나는 이제 내 몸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몸을 정말 건강하게 관리해야지. 그리고 좋은 것만 먹고 좋은 생각하고 좋은 것만 보면서 내 몸을 잘 돌봐야지 하는 책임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때문인지 저는 훨씬 더 나이에 비해서 지금 젊다고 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정말 건강하게 살아왔어요. 지금도 정말 뭐 건강을 놓고는 큰 소리 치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 정말 저는 건강하니까 하고 싶은 일들이 많잖아요. 그건 건강하다는 징조예요. 전 정말 건강합니다. 그래서 더 감사합니다. 장기 기증은 아름다운 약속입니다. 장기 기증은 한 생명을 살리는 생명 나눔입니다. 장기 기증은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에게 그때가 언제 찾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가 되면 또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라는 설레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감사를 나누고 계십니까? 오늘 스테파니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웃으면서 할 얘기인가 뭐 하시겠지만, 저는 제가 그 아름다운 도네이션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굉장히 기쁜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또 다시 뵐게요. 선택의 여왕 스테파니였습니다.